안녕하세요. 구 학년 학생 여러분. 대단원 문자와 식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우리가 앞선 두 시간 동안에 곱셈 공식을 어떻게 적용을 하느냐, 또 그 앞 시간에는 다항식의 곱셈을 어떻게 하느냐를 배웠죠. 이번에는 이것보다 조금 더 복잡한 형태인 것, 어, 좀 다, 뭐, 앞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은 하나의 형태 a 더하기 b 제곱하거나 a 더하기 b 제곱하는 것, 이런 것들을 배웠었는데, 이번에는 앞쪽 다항식과 뒤쪽 다항식의 형태가 좀 많이 다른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. 뭐 내용은 같습니다. 전개하는 방식을 따라서 가는 건 마찬가지예요. X 더하기 a와 x 더하기 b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? 똑같이 첫 번째 첫 번째 곱해서 x제곱, 첫 번째 두 번째 곱해서 bx, 두 번째 첫 번째 곱해서 ax, 두 번째 두 번째 곱해서 에이비가 됩니다. 여기서 가운데 두 항이 동류항이니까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더하기 에이비로 정리가 되겠죠. 차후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. 아, a와 b를 더해서 일 차항의 계수가 된다. 그 다음 a와 b를 곱하면 상수항이 되더라. 이 두 부분은 좀 눈여겨서 잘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둘을 더해서 일 차항의 계수, 둘을 곱해서 상수항. 자, 요렇게 정리가 되면 아래 보기 일 번 문제를 좀 쉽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. 일 번 문제 보세요. X 더하기 오, 엑스 마이너스 이의 곱이에요. 지금 여기서 a에 해당되는 부분이 오죠. 상수항이 뒤쪽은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이 차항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. x제곱, 가운데는 둘의 합이기 때문에 오와 마이너스 이를 더하면 삼이 되죠. 삼 엑스, 그 다음 상수항은 오와 마이너스 이의 곱, 마이너스 십이 됩니다. 아래쪽 또 다른 문제도 있어요. 이번엔 둘 다 음수일 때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사일 때 똑같아요. x제곱항이 나오고요. 첫째, 첫째. 그 다음 첫째, 둘째와 둘째, 첫째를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x, 즉 계수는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일의 합 마이너스 오, 즉 마이너스 오 엑스로 나타나고요. 상수항은 일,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사의 곱인 사로 주어지게 됩니다. 이 연습을 조금 빠르게 해야 되거든요. 몇 가지만 더 해볼게요. X 더하기 삼과 엑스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어떻게 되느냐? 이 차항이 나오고요. 일 차항의 계수는 삼 마이너스 사니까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일. 상수항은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.
또 다른 것 해볼까요? X 더하기 이와 x 더하기 칠을 곱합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x제곱 더하기 이, 칠, 구, 구 엑스, 이, 칠, 십사 이렇게 좀 빠르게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종류의 계산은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. 한 문제 열 개 정도를 놓고 빠르게 계산하는 계산 연습을 익숙하게 될 때까지 해주기 바래요. 자, 다음 두 번째는 ax 더하기 b와 cx 더하기 d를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. 첫째, 첫째 곱하면 ac x제곱, 첫째, 둘째를 곱하면 ad x죠. 그 다음 adx, 둘째, 첫째를 곱하면 bcx가 되고 상수항은 둘째, 둘째 곱해서 bd가 됩니다. 그래서 가운데 두 동류항을 정리를 하게 되면 ad 더하기 bcx가 되고 끝부분은 bd가 돼요. 여기에 보이는 이 ad 더하기 bc라는 표현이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이 좀 자주 보게 되는 모양이 돼요. 뭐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합시다. 자, 그래서 쓸 때 어떻게 쓰느냐? 에이씨, A와 C를 곱한다. 그 다음 가운데는 A와 D를 곱하고 B와 C를 곱해서 일 차항 계수, 상수항 비디. 솔직히 이 차항이나 상수항은 쉽죠. 이 차항끼리 곱한다, 상수항끼리 곱한다. 이건 눈에 잘 띈단 말이에요. 그럼 남아있는 이 가운데 부분만 잘 기억하면 되는데 A, D, B, C 바깥쪽과 안쪽 이렇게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지금 금방 배웠던 이 세 번째 곱셈 공식과 네 번째 곱셈 공식도 여러분들이 익숙해질 만큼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예제 육 번입니다. 아래 보이는 이 식이 있는데 이걸 잠깐 풀이를 가려놓고 보면 이렇게 돼요. 이 차항은 삼, 이, 엑스제곱, 육 엑스제곱이죠. 일 차항은 바깥쪽 길이 곱하고 안쪽 길이 곱해요. 삼, 삼은 구, 마이너스 오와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십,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일. 일 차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일, 상수항은 마이너스 오와 삼의 곱, 마이너스 십오. 두 번째도요. 이 차항은 십오 엑스제곱, 일 차항은 바깥쪽과 안쪽이에요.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십일 엑스 더했죠. 상수항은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의 곱이니까 이.
자, 어떻게 좀 빠르게 계산을 할 수 있을까요, 이제? 이것도 역시 예제를 몇 개를 더 추가해서 볼게요. 좀 쉬운 것부터. X 더하기 이와 삼 엑스 더하기 사 한번 해봅시다. 이 차항은 삼 엑스 제곱, 일 차항은 사 엑스와 육 엑스니까 더해서 십 엑스, 상수항은 팔. 나중에는 이렇게 선을 그리는 것도 눈으로만 생각하고 생략해도 돼요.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오와 이 엑스 마이너스 사를 한번 곱해봅시다. 이번에는 첫 번째 이 차항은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. 지금 이제 손 그리지 않고 이렇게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. 그 다음 일 차항은 머릿속으로만 생각해요. 마이너스 십이 엑스에서 아, 플러스 십이 엑스에서 십 엑스를 더한다. 더하면 이십이 엑스. 상수항은 오와 마이너스 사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십. 중간을 생략하고 계산을 했는데 이것이 익숙하지 않으면 그냥 다 전개하는 방법, 첫 번째 시간에 우리가 했던 방법 선택해도 됩니다. 지금 금방 선생님하고 다 하던 이런 계산 방법은 조금 더 익숙해지면, 좀 익숙해지면 그렇게 해달라. 뭐 그런 요청이에요. 자, 이런 종류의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여러 개 많이 풀어봐야겠죠. 예, 좀 여러 가지 많이 풀어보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. 자, 이제 이걸 익숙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십자낱말풀이를 좀 해볼게요. 어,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예를 들어보면, 예시를 보면요. 이 엑스 더하기 칠과 엑스 마이너스 이를 곱합니다. 그럼 곱하면 일단 일 차항은 이 엑스 제곱이죠. 그 다음 아, 이 차항은요. 일 차항은 바깥쪽 길이 마이너스 사 엑스, 안쪽 길이 칠 엑스, 둘 더하면 삼 엑스. 그 다음 상수항은 칠과 마이너스 이의 곱, 마이너스 십사가 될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십자말풀이에서는 어떻게 쓰는가 하면 숫자와 문자 그리고 연산기호까지 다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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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뗀다는 거예요. 그런데 숫자 중에서 십사는 일, 사로 떼지 않고 그냥 숫자 자체로 십사 한 덩어리 이렇게 보자고요. 그러면 전체가 몇 개의 조각으로 나눠졌는가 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조각으로 나눠졌죠. 그래서 가로로 쓸 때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세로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순서대로만 적어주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
자, 그렇게 해서 이 오른쪽에 보이는 이 십자 퍼즐을 완성을 시켜야 돼요. 그럼 십자 퍼즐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 가로 열쇠와 세로 열쇠에 해당되는 문제 열 개를 풀어야겠죠. 자, 여러분들이 이걸 몇 분 만에 풀 수 있는지 한번 시간을 재서 해보면 좋겠어요. 선생님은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제곱입니다. a제곱, 우리가 앞에서 했던 곱셈 공식을 한번 써볼까요? a 더하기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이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에요. a 마이너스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에요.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이 둘을 묶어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. A, 우리가 앞에서 복부호라는 거 배웠죠. 부호를 겹쳐 쓰는 것. A 더하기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더라. 위쪽은 위쪽, 아래쪽은 아래쪽 순서를 따라가요. 이런 것도 있더라. 두 번째 배웠던 곱셈 공식, a 더하기 b와 a 마이너스 b를 곱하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. 정말 이건 구구단 외우듯이 여러분들 외워야 돼요. 그 다음, 어, 다음 배웠던 내용은 이번 시간에 했던 거죠. x 더하기 a와 x 더하기 b를 곱하면 x제곱 더하기 안쪽 바깥쪽, 여기서는 a와 b의 합 그리고 에이비의 곱으로 나타난다. 이 합과 곱으로 나타난다는 게 많이 쓰인다 했습니다. 나중에, 나중에 한 번은 더 쓰여요. 마지막 ax 더하기 b, y, b, 그냥 b로 막 b라고만 합시다. ax 더하기 b 곱하기 cx 더하기 d는 ac x제곱 더하기 ad 더하기 bc x 더하기 bd의 형태로 나타나요. 자, 금방 봤던 이 다섯 가지 이 곱셈 공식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전개해 봅시다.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제곱을 찾아요. 여러분들 색깔을 좀 달리 할게요. 파란색으로 가져갑시다. 파란색으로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제곱하면 a에 해당되는 것이 이 엑스죠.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예요. 이, 이 엑스 오 곱하면 이십 엑스 더하기 오를 제곱하면 이십오. 두 번째, 엑스 마이너스 사, x 더하기 칠이에요. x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사와 칠을 더하라 했죠. 더하기 삼 엑스, 둘을 곱해서 상수항 마이너스 이십팔.
삼 번은 곱셈이 두 번 있어야 돼요. 두 번. 이건 조금 길이가 모자라겠네요. 그러니까 세로 방향으로 쓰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쓰려고 하는가 하면 이 엑스 더하기 일, 삼 엑스 마이너스 이, 이 엑스와 삼 엑스를 곱해서 육 엑스 제곱, 그 다음 바깥쪽, 안쪽 마이너스 사 엑스와 삼 엑스 마이너스 x, 일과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고요. 두 번째는 x와 x를 곱해서 x제곱, 마이너스 삼 엑스와 이 엑스를 곱해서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삼과 이를 곱해서 마이너스 육인데 이걸 전체를 뺀대요. 빼면 부호가 바뀌어야겠죠, 이렇게. 그런 다음 세로 방향으로 더해주면 동류항끼리 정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오 엑스 제곱 더하기 영 더하기 사로 나타나게 됩니다. 네 번째, 이번에는 엑스 마이너스 오 제곱을 먼저 하고 삼을 곱할 거예요. x제곱, 가운데는 마이너스 이 에이비죠. 마이너스 십 엑스. 근데 여기도 이제 세 배만큼을 합시다. 마이너스 십 엑스의 세 배, 마이너스 삼십 엑스. 오를 제곱하면 이십오, 거기에 삼을 곱하면 칠십오. 오 번. 이번에도 전개를 하면 이 엑스 제곱, 바깥쪽은 육 엑스, 마이너스 육 엑스죠. 안쪽은 마이너스 x, 둘 더하면 마이너스 칠 엑스. 상수항은 삼이에요. 육 번. a 더하기 b, a 빼기 b의 형태이죠. 그러면 이번에는 b제곱 마이너스 사. 세로 열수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a 더하기 b, a 빼기 b의 형태네요. a 제곱하면 구 엑스 제곱, 사 곱하기 사, 십육을 뺍니다. 문제 팔 번도 조금 복잡하죠? 자, 문제 팔 번. 쉬운 것부터 먼저 해버릴까요? 문제 구 번 먼저 합시다. 계산을. a제곱, 안쪽, 바깥쪽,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인데 사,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. 상수항은 팔. A 빼기 B, A 더하기 B 형태입니다. 사 에이를 제곱하면 십육 에이 제곱, 칠 비를 제곱하면 사십구 비 제곱.
자, 이제 가장 긴 팔 번을 볼게요. 팔 번 x 더하기 일, x 마이너스 일, a 더하기 b, a 빼기 b 형태예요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거기 두 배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의 마이너스 두 배 플러스 이예요. 일 차항 위치에 간격을 떨어뜨려 놓은 이유가 이 뒷부분 계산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. 뒷부분 봅시다. 삼 엑스제곱, 그 다음 바깥쪽은 마이너스 삼 엑스, 안쪽은 마이너스 x, 즉 마이너스 사 엑스, 상수항은 일. 이걸 더해야죠. 그렇죠? 더해야 하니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으로 정리가 되었어요. 자, 지금까지 문제를 쭉 풀었습니다. 자, 이걸 일 번부터 차례대로 한번 그러면 써볼게요. 색깔을 까만색으로 바꿔서 한번 써볼게요. 자, 일 번 계산 결과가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더하기 이십오다. 이 십자말 풀이를 하다 보면 계산이 틀린 부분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. 찾아질 수도 있겠죠. 완전하진 않겠지만요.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이죠. 부호를 떼고 이십 엑스 더하기 이십오로 쓴다. 첫 번째는 했어요. 칠 번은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육이었어요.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육. 칠 번을 했고, 다음 이 번을 볼게요. 이 번 여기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이십팔. 다음 삼 번을 보겠습니다. 삼 번은 오 엑스제곱 더하기 사였어요. 오 엑스제곱 더하기 사. 여기 계산이 잘 됐는지 좀 검토를 해볼 수 있겠죠? 팔 번 계산을 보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. 오, 여긴 제대로 돼 있네요. 그다음 가로로 사 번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삼십 엑스 더하기 칠십오. 여기도 계산이 제대로 되어 있어요. 사 번도. 이번에는 새로 구 번입니다. 구 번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팔. 가로 오 번 볼게요. 가로 오 번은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삼.
다음 육 번 가로를 보면 비제곱 마이너스 사죠. 비제곱 마이너스 사. 이제 가장 끝 십 번 세로입니다. 십육 에이제곱 십육 에이제곱 빼기 사십구 비제곱 빼기 사십구 비제곱. 자, 이렇게 해서 전체를 완성을 했어요. 음, 틀린 부분 없이 제대로 잘 된 것 같죠? 예. 여러분들도 이렇게 잘 했는지 제대로 했는지 한번 확인, 확인을 해보고요. 뭐 지워놓고 다시 한 번쯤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남은 시간 동안 문제 두 개, 일 번, 이 번 풀고 또 필요한 연습 문제 조금 더 풀고 마치도록 할게요. 수업 듣느라 고생 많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.